뭐? 아, 엄청 상큼해요. 바닐라 라떼 맛 어때요?
아니, 생각했던 맛 이상으로 너무 달콤하고 맛있어요.
음. 음. 근데 얘는 토끼가 아닌 거 아, 아세요?
고양이걸요, 고양이?
고양이인데 토끼 모자 쓰고 <laughs> 색깔도 너무 예뻐요. 보이시나요? 색깔? 예쁘죠? 엄마야.
바닐라 라떼는 티스푼도 이렇게 예쁩니다.
재즈 음악이라나? 고전 음악? 분위기가 너무 <laughs> 잘 모르지만 한층 더 분위기가.
잘 모르지만 좋은 음악. 음.
산미는 별로 없습니다.
<laughs> 경찬 기자의 첫 브이로그 도전. <laughs>
그러니까 맨날 남을 찍어주다가.
응.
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이건 마제소바고, 이건 조금 매운맛, 카라이 마제소바. 이것은 야끼교자입니다. 그리고 이건, 어, 뭐죠? 모든 카츠. 모든 카츠. 이거 두께 보이시나요? 오, 맛있겠죠. 얼른 먹어보겠습니다. 비벼 먹는 소반 처음이네요. 이거 중간에 이거 넣어서 먹어야 된대요.
설명 한번 해주세요, 선배님.
이거요? 이거 다시마 식초입니다, 여러분. <laughs> 면에 삼분의 일 정도 먹고 이걸 넣어 먹으면 더 맛있대요. 음, 처음 먹으면 되게 독특한 맛인데 맛있어요. 저랑은 입맛 잘 맞아요. 이건 두께 진짜 장난 아니에요.
네, 우리나라에서 이런 소바를 먹을 수 있는 곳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요?
한 시간 웨이팅도 수긍하는 맛.
음. <laughs> 어, 그 문구 좋았어요.
어.
어우.
음. 음. 식초 넣으면 약간 감칠맛 같은 게 나네요.
지금이 두 시 이십 분인데 아직도 사람이 계속 와요.
음, 맞아요. 전 다 먹었습니다.
벌써요?
저도 다 먹었습니다.
<laughs> 허!
교자 먹어보겠습니다.
아. 아, 네. 만두.
교자 단면이 꽉 차 있습니다.
어.
어, 선배 너무 잘하시는데?
그러니까요, 선배님.
맛있다.
어떤 맛인가요?
집에서 튀기면 이런 맛 절대 안 나요. 이제 다음으로는 소품샵 로아문구사를 갈 거예요. 다꾸 용품 같은 걸 파는데요. 저는 일월 맞게 다이어리를 꾸미지 않지만 올해는 삼월 것도 열심히 꾸며보기 위해서 갑니다. <laughs> 스티커도 사고 예쁜 거 많이 살 거예요.
여기도 되게 유명한 버거집. 여기는 카페인 것 같네요. 여기도 호키네 유부. 여기는 되게 특이한 유부초밥이랑 우동을 팝니다. 어, 여기도 되게 유명한 카페예요. 컨트란스 카페. 여기도 유명해, 여기. 여기 프레시맨이랑 연어랑 키조개 리조또를 합니다. 저희가 거기에요. 청년구단에서 했던 분들이 다 만든 거예요.
아, 어, 여기도. 아, 아, 나 말 만들었어.
여기 진짜 맛, 사람 엄청 기다려요.
북한에 서 있으면 너무 많이.
여기가 오렌지 블루스.
아, 여기가 오렌지 블루.
진짜 다 여기 몰려있어요. 여기 홉홉.
이거 봐, 여기.
진짜 여기 약간 경리단길처럼 약간 감성 있지 않나요?
아,
어바웃 더 그릴. 여기도 몇 번 봤는데.
아, 저게 진짜 real main street.
<laughs> 아, 여기 있다.
아, 로아문구사.
로와문구사.
이 층, 이 층.
라라랜드. 라라랜드. 진짜 좋은 영화. 이거 해창 선배가 사주시는 건가요?
사줘야지.
<laughs> 우와, 해창 선배 감사합니다. <laughs> 생일 선물 미리 사주시는 거죠?
아니야.
<laughs> 아니라고요? 생일 선물 미리 사주시는 거죠?
다음에 돈 받을 거야. <laughs> 왜 선물이라고 생각하지?
해창 선배 감사합니다. 여기 고양이도 사나봐요. 고양이 급식소가 있네요. 파란 문이 포토존인 것 같아요.
소고기 구이 하나랑 어차피 잘 나와야 되니까. 술은?
네. 어, 뭐가 맛있을까요? 맛있는 거 골라주세요.
느린마을 늘봄 막걸리입니다. 막걸리를 이런 잔에 담아 먹으니까 또 다른 느낌이 나네요. 막걸리는
막걸리는 사십오 도 기울이면 터지지 않습니다.
와우. <laughs> 처음 안 사시네요. 많이 드셔보셨나봐요. <laughs> 어, 요구르트 같아. 전혀 술 같지 않네요. 느린마을. 어떻게 돼야지?
사진 찍어야 되니까.
이것도 짜, 아니면 이걸 따라 놓을까요?
짠.
짠. 약간 소믈리에 같나? <laughs>
막물리 아니야, 막물리.
오, 완전 달아요. 설탕 탄 것 같아요. 완전 꿀 막걸리. 근데 완전 달달하고, 오, 부드러워요. 잘 넘어가요. 신맛이 거의 없네요. 스테이크처럼 생겼어요. 음, 좀 약간 바삭바삭한데.
원래 나이프로 잘라 먹지 않나요?
아, <laughs> 이렇게 먹죠? 와사비도 이렇게 올리고 호박? 이거 뭐야, 버섯? 이렇게. 음, 와사비가 의외로 잘 어울려요. 우와, 노른자, 오늘 노른자 많이 터뜨리네. 우와, 대창.
아, 감사합니다.
원래 막걸리 시키시면은 저희가 다른 다른 음료로 막 시음해서 드리거든요.
네. 아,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보이나요? 너무 예쁘게 안 먹었나? <laughs> 카메라 비는데.
그러니까 남자친구 생기시면 데려오실 거죠?
갑자기 이렇게.
먼 나라 이야기가 아닌가.
어바웃 타임. 한 열 번 본 것 같아요.
어, 아, 재밌어요? 한번 봐야겠다.
네, 진짜. 근데 나 울어요. 남자친구랑 봐요.
<laughs> 남자친구 없는데 어떡해요?
내일 하나 만나주세요.